반갑습니다. 부산 명장동 국화사 정주입니다.
한 두 달 전에 부적을 이제 처음 써보셨다고 그랬는데 몇 분한테 이제 부적을 드렸어요.
네. 네. 네.
부적 써주신 분 어떻게 뭐 성불 보신 분 있는지, 보신 분 있다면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
어, 제가 제주도에 어떤 분한테 부적을 써서 선물을 했습니다. 음, 그분이 누구냐면 우리 아들, 어, 선배인데 제주도에다가 집을 샀는데 그 집이 안 팔린다고 자기들끼리 이제 전화 통화하는 걸 제가 옆에서 듣게 됐어요.
아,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 그러면 엄마가 부적을 한번 써줄게. 스님이 써줄 거니까 형님한테 줘. 이랬거든요.
네.
그래갖고 이제 그 부적을 이제 써가지고 딱 일주일 기도를 하고 제가 이제 보냈어요.
음,
보냈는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딱 보냈더니 부적을 받았다. 지금 이제 그 부적을 이제 그 집에 붙이러 간다 이라더만은 한 시간도 안 돼갖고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음, 네.
야, 이 스님 부적 굉장하다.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왜 이래서 그래. 내가 뭐라노? 이러니까 부적을 붙이고 돌아서는데 전화가 오기 시작을 하더래요.
오, 네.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엄마야 진짜네. 아, 너무 신기하다 이제 이랬어. 그래 그랬는데 사흘 만에 집이 팔렸다는 거 아닙니까?
오,
그래서 내가 너무 신기해갖고 아, 진짜 신기하다. 안 팔리던 집이 팔렸다. 얼마나 고맙노.
음, 예.
그죠?
몇 달 동안 안 팔린 집이었어요?
그래가
몇- 얼마 기간 동안?
아, 오래됐댔죠.
그건 모르.
한, 어, 그 친구가 그 집을 내놓기를 한 칠, 팔 개월 됐댔거든.
와,
응. 그랬는데 그 집이 사흘 만에 팔렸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노.
네.
어, 그래서 내가 아이고야 너무 좋다. 어, 이제 괜찮네. 그랬죠. 그래 또 이제 어떤 분한테 내가 또 이제 그 재수 부적을 또 줘봤어요.
음.
그랬더니 그분도 스님요, 진짜 좋네요. 아, 너무 좋다. 이, 이럴 수가 있나. 어, 그렇게 얘기하고 또 이제
그, 그분은 어떻게 성불 보셨는데요?
그분은 어, 재수 부적을 가지고 자기가 바라는 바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네.
어.
좀 자세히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자세하게 이야기를 내가 못 들어봤거든.
음,
스님, 내가 뭔가를 바라고 있었는데 그게 형성이 됐어요. 이랬는데, 그래서 내가 한번 와서 이야기하자 했는데, 어, 그 얘기는 상세히 못 들었고, 예, 어, 한 집에는 이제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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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식당 하는 집이었는데, 제가 부적을 해가지고 선물이니까 받아라 했어요.
음, 음. 아, 그럼 다음에 해주시는 걸로. 네. 음.
그랬는데, 그 식당에 손님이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합니다.
어, 그전에는 얼마만큼 왔었고.
어. 근데 어, 평소에는 이렇게 보면은 이제 하루 매출이 예를 들어서 한 삼십만 원 정도 올라갔는데 부적을 가지고 지니고 이렇게 금고에 넣고 나니까 한 백만 원 이상 올라가더랍니다.
음. 우와, 세 배 정도 뛴 거네요.
그러면 그거는 성공 아이가?
예, 그렇죠.
그지요? 그래, 너무 좋지요.
예.
그래서 내가 아, 다행이다, 너무 좋다, 행복하다.
오,
보살님이 그렇게 된다니까 나 너무 행복하다 이랬는데 정말 나도 행복하고 그분도 행복하고 얼마나 좋노, 그지요?
예.
그래서 내가 야, 진짜 이런 것도 있기는 있구나.
음,
음, 내가 그때 그랬잖아. 나는 부적을 한 번도 안 써봤고, 어, 내가 지녀, 지녀보지도 않았는데 그랬는데 아, 정말 신기하다.
네, 네.
어, 또 한 가지 또 하나가 있는데 그는 뭐냐면 굉장히 술 주정뱅이였어요.
음,
그 사람한테 술 주정뱅이에 대한 부적을 내가 해서 줘봤어요.
음,
근데 그분이 술 주정뱅이를 지금 안 한답니다.
오,
그러니까 그 보살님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음,
와, 너무 신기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도 내가 신기한 거예요.
음,
어머나 희한하다. 근데 항상 부적을 써가지고 바로 드리는 것이 아니고 일주일을 딱 제가 기도를 해요.
음, 음,
어, 기도를 한 다음에 보내드리는데 아이고, 내가 생각해도 내가 신기하구만.
음, <laughs> 예,
그죠? 어, 그래서 내가 엄마야 너무 좋다야. 어, 그래 그랬는데 아, 진짜 이런 것도 있기는 있다.
음,
응. 그 요새는 제가 정말 산신기도하고 내려와가지고 이상한 이런 것도 경험을 해보고, 음, 저런 것도 경험을 해보니까 내가 몰랐던 세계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
음, 네, 네.
그죠? 그래서 그러한 경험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이제 부적으로 이제 성불 보신 분들이 몇 분이 있는데 아직 자세한 얘기를 못 들어보신 거잖아요.
예. 네네.
그 자세한 얘기는 들어서 다음번에 예,
예, 다음번에 제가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은요, 제가 이제 더 부적을 썼는데, 제가 몇 분한테 이렇게 선물로 드렸는데, 정말 좋은 일이 있다고 하는데, 상세한 이야기는 내가 못 들어봤거든요.
음,
근데 상세한 이야기 들은 거는 제주도에 집이 팔렸다는 거, 그거는 이제 상세하게 들었고, 식당에 이제 또 어, 좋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한 집에 내가 아직 제대로 확실하게는 못 들어봤어.
음.
그것은 내가 다음번에 꼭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부적이 정말 신기합니다. 내가 생각해도. 그래서 오늘은 부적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